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은혜를 맞춰서 나누어 주십니다. 에베소서 4장 7절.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. 하나님은 은혜를 아무에게나 대충 무작위로 던져주시는 분이 아닙니다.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그리고 각 사람에게 우리의 상황과 마음에 정확하게 맞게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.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. 나는 특별한 은혜 받은 사람이 아닌 것 같아. 나는 부족해서, 나는 경험이 적어서, 나는 믿음이 약해서. 그러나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. 아니다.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은혜를 주셨다. 너도 포함이다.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. 바로 분량대로입니다. 헬라어로 μέτρον, 즉 정확하게 측정된 만큼이라는 뜻입니다. 이해를 돕기 위해 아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집에서 음식을 만들 때 사람마다 간을 다르게 해야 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? 짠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짭짤하게, 싱거운 걸 좋아하는 사람은 소금을 적게 넣어줘야 합니다. 모두에게 똑같이 넣으면 어떤 사람은 짜고 어떤 사람은 싱겁습니다. 하나님도 은혜를 그렇게 주십니다. 누구에게는 더 필요한 만큼, 누구에게는 위로가 먼저 필요하니까 위로의 은혜를, 누구에게는 견딜 힘이 필요하니까 견딜 은혜를, 누구에게는 말없이 묵묵히 하는 은혜를 주십니다. 즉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, 어디에 있는지, 무엇이 필요한지 세밀하게 아시고 은혜를 딱 맞게 나누어 주십니다. 우리가 비교할 필요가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. 저 사람은 은사가 큰데 나는 왜 작을까? 이런 비교는 사람의 시각입니다. 그러나 하나님의 시각은 다릅니다. 하나님은 자신의 목적과 사랑에 맞게 각 사람에게 꼭 맞는 은혜를 주십니다. 그 은혜는 비교할 은혜가 아니라 발견할 은혜입니다.